찔레꽃 붉게 피는 남쪽 나라 내 고향. 자, 이 들판에도 봄이 왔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만나러 갑니다. 언덕 위에 조가 삼강 그립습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울산광역시 울주군이 되겠습니다. 전원주택 겸 카페라든가 갤러리 그리고 각종 상업용도로 검토하실 수 있는 오늘 매물이 되겠습니다. 전원생활도 하시면서 다양한 수익 구조로도 만드실 수 있는 오늘 매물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 일단 간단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요렇게 일단 돼 있습니다. 뒤편까지 돼 있는데, 자, 오늘 매물 한번 보세요. 아주 독특한 건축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들어오시면 요렇게 해서 올라가는 여기가 현관 입구 쪽이 되겠고요. 이쪽으로도 또 주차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 거 보겠습니다. 자, 뒤편에서 본 샷인데요. 자, 뒤편 그냥 이렇게 해서 쭉 이동하실 수도 있고요. 이쪽으로 올라가게 되면 2층으로 올라가는 쪽과 연결이 됩니다. 이쪽으로 해서 또 뒤로 가시면 되고요. 자, 여기는 2층에 테라스가 양쪽에 있습니다. 이쪽, 이쪽에 있는데 이쪽도 햇살이 아주 잘 들죠. 자, 현장에서 확인하시면 되시고요. 자, 다음 컷 상공에서 본 컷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 물론 도로도 좀 포함을 하고요. 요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외형이 보시면 밑에 아래쪽에 여기 지금 전이 있는데요. 자, 여기도 사실은 오늘 매물 소유자분의 소유입니다만 매물 가격에는 포함은 안 되어 있습니다. 요거 혹시 추가 매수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별도 추가 또는 별도 매수 가능하니까 문의 주시면 좋겠고요. 오늘 매물은 여기 딱 여기까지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상공에서 다 보여드렸고요. 자세한 매물 현황표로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매물 현황표입니다. 매물번호 343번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면적 316평 5필지입니다. 자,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아주 튼튼한 구조고요. 5년 5개월 됐습니다. 난방은 전기 판넬로 되어 있고요. 자, 지하수 사용하게 되고 도시지역입니다. 자, 도시지역이고요. 제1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그만큼 가격 가치는 있다고 봐주시면 되겠고, 특장점 보세요. 전원생활, 주거도 하시면서 카페, 레스토랑, 사무실, 전시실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요런 용도 찾으시는 분들 많으신데 참고하시면 되겠고, 내부에는 시스템 냉난방기가 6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급 창호와 수입 내외장재를 사용을 했고요.
자, 울산 시내는 20분, 구영의 신시가지는 10분 정도로 아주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매매가는 영상 후반부에 자막으로 안내를 받으시고요. 자, 그리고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또 매물 촬영 접수 또 해주십시오. 자, 그러면 현장 항공 촬영 영상 그리고 현장 브리핑으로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현장으로 함께 가시죠.
네, 오늘 매물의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는 이 건물인데요. 독특한 외형에 그리고 멋진 외관을 자랑을 합니다. 그리고 내부는 제가 조금 이따가 더 안내를 해 드릴게요. 자, 먼저 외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이 이제 도로에 접해 있는 주차장이 마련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넉넉하게 몇 대씩 주차를 할 수 있고요. 바로 앞쪽에 보시면 여기 또 그 자갈로 또 마련이 되어 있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도 주차를 가능하니까 주차는 뭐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외관 한번 쭉 볼까요? 자, 경계를 부터 보겠습니다. 경계 보기 전에 여기 하나 볼게요. 자, 여기가 이제 지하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매물은 지하수를 사용을 하는데 이 지하수 관정을 통해서 이용을 하게 됩니다. 여기 이 동네는 다 그 지하수를 사용을 한다고 하네요. 동네 지하수 아니고 여기 단독입니다. 저희만 사용하는 지하수 관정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하단이 쭉 펼쳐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건물 외관 한번 쭉 보시고요. 자, 그리고 앞쪽에 데크로 이렇게 또 마무리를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뒤쪽으로 나가는 공간들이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그 문이 있죠? 이쪽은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쪽으로 연결이 됩니다. 자, 경계는 제가 쭉 한번 가볼게요. 조금 좁네요. <laughs> 자, 예, 경계는 이렇게 해서 옆으로 쭉 이어지게 되고요. 자, 뒷면 한번 보세요. 상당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자, 여기 한번 또 말씀을 드리면 여기 지금 그 LPG가 연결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 이용을 안 하시기 때문에. 근데 LPG를 연결해서 취사를 하셔도 되고요. 인덕션으로 하셔도 됩니다. 자, 바닥으로 보시면 독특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경계는 여기 앞쪽으로 쭉 나오고요. 여기 죄송한데 여기 목련이 일단 <laughs> 예, 목련이 몽우리가 아주 딱 맺혀 있네요. 자, 경계는 여기 바로 앞쪽까지입니다. 한 바퀴 쭉 이렇게 돌아볼까요? 네, 이렇게 보시면 네, 외관 보십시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앞쪽 여기 전 있죠? 밭도 사실은 오늘 그 매도인의 물건입니다만 오늘 매물 가격에는 포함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지금 벌써 꽃들이 쫙 이렇게 피고 있죠? 네, 참고로 이쁘다 해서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laughs> 자, 벌써 매화도 쫙 피고요. 자, 그러면 앞쪽으로 좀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데크가 또 마련이 되어 있네요. 자, 네. 앞쪽 전망도 좋고요. 위쪽에도 한번 보시면 이게 앞쪽으로 그 공간이 앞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 비나 이런 거 또 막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고요. 자, 조금 더 앞으로 가볼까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데크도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뭐 야외 카페 같은 경우도 충분히 가능할 듯 해 보입니다. 전망이 일단 앞으로 쭉 나와 있거든요. 네, 보시죠. 네. 자, 이렇게 일단 외관과 경계는 설명을 드렸고요. 지금부터는 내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지금부터 내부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여기가 현관 들어가는 입구가 되겠습니다. 좌측, 우측, 네, 그리고 오른쪽도 보시면 보이는데 갤러리라는 느낌이 그대로 화면에서 다 느껴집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바닥 한번 보세요. 네, 여기 바닥도 작품처럼 또 되어 있습니다. 직접 만드신 거라고 하시네요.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들어왔습니다. 오른쪽, 왼쪽 한번 보실게요. 네. 아주 이쁜 요즘 그 핫한 단색 작품들로 이렇게 작품들이 쫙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 한 바퀴 쭉 돌아볼게요. 자, 이쪽은 작업 공간이십니다. 작업대인데 지금 현재 작업을 하고 계신 작품들이 되겠고요. 네, 지금 이 갤러리, 실제 갤러리 작품 이렇게 전시를 하고 있는 이 공간만 해도 실면적이 약 30평 정도는 나온다고 합니다. 자, 쭉 한 번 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자, 쭉 돌아보겠습니다. 아주 면적이 큽니다. 다양한 용도들 검토를 해보실 수 있는데 일단 바닥부터 특징 몇 가지 짚어드리면서 안내 시작할게요. 자, 바닥 보시면 그 에폭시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자연스러운 멋이 풍겨지는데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지금 이제 전면이 다 벽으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실제 그렇지는 않고요. 여기 보시면 그 작품 전시를 위해서 창을 이렇게 약간 차단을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이거 걷어내면 바깥쪽도 풍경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왼쪽은 통창이에요. 통창인데 역시 차단 처리를 해 놓으셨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시스템 냉난방기입니다. 냉난방 다 되는 시스템 냉난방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왼쪽에 위에도 하나 더 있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고요. 자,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창이 다 있는데 네, 막아 놓습니다. 그래서 이쪽 공간을 갤러리로 사용을 하시게 되면 뭐 이 상태로 운영을 하시고 다른 용도로 검토를 하시면 이 창은 또 개방을 해도 될 듯 합니다. 면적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여러 가지 용도 검토를 좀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공간들 조금 설명을 드릴까요? 자, 지금 제가 서 있는 위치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왼쪽으로 보시면 사무실 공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별도의 작업 공간이라고 할 수 있고 공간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 그 욕실이 하나 있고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그리고 오른쪽에 주방과 다용도실이 위치를 합니다. 위쪽 한번 보시죠. 시스템 냉난방기가 총 6개가 들어갑니다. 이 건물 전체예요. 위에도 보이실 겁니다.
자, 그러면 왼쪽부터 한번 볼까요? 왼쪽부터? 네, 왼쪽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작업 공간인데요. 네. 건물 그 외관 자체가, 설계 자체가 그 독특한 외형을 갖추고 있다 보니까 여기도 보시면 정사각형의 모양은 아닙니다만 큰 창도 있고요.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지금 보시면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도 보시면 여기 작업대가 있고 작품들이 중간중간에 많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드는 여기 진열장, 이것도 직접 제작을 하셔서 또 붙여 놓으셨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주방 가구 싱크대 상하부 지금 보시면 여기 원목에다가 직접 페인팅을 하셔서 또 이렇게 컬러를 맞춰 놓으셨다고 합니다. 타일들도 그렇고요. 전체적인 이제 그 컨셉 자체가 통일감이 좀 있어 보이죠? 네. 자, 그리고 왼쪽 편에 보시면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냉장고하고 세탁기가 들어가는 공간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여기 오른쪽은 이제 그 계단실 아래쪽에 수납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 뒤쪽 편에 있는 문은 바깥쪽, 네, 뒤쪽 데크 쪽으로 향하는 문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욕실 한번 볼까요? 자, 욕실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네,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네, 전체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여기 욕실에도 작품이 걸려 있습니다. 자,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 텐데 여기 뭐 작품들을 여러분들께 이 그 매도 물건에 포함해서 파시는 건 아닙니다. 네, 오해를 하지 마시고 <laughs> 자, 이 작품들은 가지고 가실 거니까 그냥 참고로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계단도 북시 작업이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가 바로 2층입니다. 여기 2층은 일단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보세요. 왼쪽에도 창이 있고 정면 그리고 오른쪽 약 3면이 모두 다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위치를 한번 짚어보드릴게요. 왼쪽에 여기 작업실 공간인데 주거용으로 사용하신다면 거실 용도로, 네, 거실 용도로 사용하셔도 좋고요. 자, 오른쪽으로 보시면 이제 방이라고 할 수 있죠. 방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욕실과 세면대가 있고요. 자, 그래서 이쪽 공간은 크게는 주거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하지만 주거용이 아니라 다른 용도로도 역시 검토하시면 되겠습니다.
창호들도 진 창호 되어 있고요. 바깥쪽에 보시면 징크로 마무리가 되어 있는데 이 건축 당시에는 징크가 국내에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징크는 모두 수입품, 당시에 수입품으로 마무리를 하셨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2층은 난방이 판넬입니다. 전기 판넬로 되고요. 역시나 시스템 냉난방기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좌우측에 보시면 데크가 있습니다. 테라스가 있는데 이쪽도 활용하시는 방안들 검토를 좀 해주시면 좋겠고, 자, 그리고 여기 그 장식장이 있죠. 여기 진열장은 또 직접 짜서 맞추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정성이 많이 들어가 보입니다. 일반적인 것보다. 그죠? 자, 그리고 방으로 가볼까요? 작품이 많습니다. 네. 자, 작품 말고 여러분 구조를 좀 봐주세요. 구조. 자, 여기도 천정에 시스템 냉난방기가 있고요. 네. 바깥 창도 있고, 마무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욕실이 또 있습니다. 자, 수전들도 좋고요. 욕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네, 이렇게. 네, 그리고 여기 순간 온수기가 또 있습니다. 순간 온수기, 전기 순간 온수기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네, 이제 다 보여드렸나요? 자, 그러면 내려가서 일단 마무리를 할 텐데요. 네, 여기서 오늘 마무리를 좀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를 해드렸던 여기 울산입니다. 네, 울산광역시가 되겠고요. 갤러리를 포함한 주택, 예, 갤러리 주택으로 소개를 해드리는데 용도는 다양하게 쓰실 수 있어요. 1층을 뭐 사무실로 쓰셔도 좋고 카페라든가 뭐 그 다음에 커피숍, 레스토랑 다양하게, 예, 주거 안 하셔도 되고요. 주거를 또 하셔도 되고 다양한 용도들을 고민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를 해드렸던 매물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발품부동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